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고라니망을 쳤다. <laughs> 네, 현재 어, 저는 나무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이고요. 올해 이제 오 년 차에 들어간 약간 이 어, 초보라고 하기에는 어, 연차가 조금 쌓여가지고 좀 지금까지도 초보면 문제인 약간 중수 단계에 들어온 게 아닌가라고 하는, 초보이고 싶지는 않지만 어, 또 고수라고 하기에는 아주 모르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어, 중수도 사실 아니, 초보가 맞아요. 네, 이제는 어, 입문자에서 초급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어, 최고봉이라고 합니다. 나무 농사를 짓고 있고요. 어, 너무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 그 처음으로 나무를 이, 이만큼을 싹 팔고 다시 이제 이번에는 야심차게 인건비 최소화, 그리고 최단 기간에 최상품을 만드는 야심찬 각오로 멀칭을 하고 묘목을 식재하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하고 있는 기가 막히게 예쁜 나무를 심고, 심고 있는데요. 고라니 형님의 이제 원래 이 수천 년 전부터 이 땅의 토지주였어요. 이 그거를 모르고 제가 감히 허락도 없이 이거 비닐을 쳤다고 해가지고 이 고라니 형님들이 비닐을 많이 찢어 놓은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고, 어, 오늘 어, 원만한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겨울에 약간 이 고라니 형님들이 요런 측백류 잎을 많이는 아니고 조금 정 먹을 거 없어가지고 죽겠을 때 이파리 하나씩 띄어 먹는 걸 제가 봤거든요. 이거 원 없이 뜯어먹는 조건으로 저도 이제 법적 대응하지 않고 서로 원만하게 합의를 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어 대신에 이 공간만큼은 어 몇 년 동안만 좀 봐주기를 어 그렇게 협의를 했고, 어 고라니 형님들하고 이제 여, 어, 합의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고라니망을 오늘 아침에 설치를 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발 오지만 말아달라 이렇게 애원을 했는데 살짝 왔다 갔긴 했어요. 살짝. 어 다행히 살짝. <laughs> 그래서 이제 대안을 세우고 어 이제 고라니망을 쳤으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합니다. 지금 나무 심는 것보다 항상 이제 나무를 심을 때요, 우리 고라니는 제가 봤는데 서울 강남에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라니망은 해야 된다. 어 그래서 비닐이 찢어지면요, 이게 엄청난 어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저기에서 잡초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이 뭐 저, 저 정도 이런 생각을 하죠. 아이 구멍 몇 개 잡초 그냥 뽑아, 이렇게 분명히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잡초를 뽑은, 뽑는 순간 구멍은 세 배가 됩니다. 두 배에서 세 배가 되고 그 구멍은 더 넓어지고요. 바람이 불면 찢어지기 시작하고 어느덧 비닐은 너덜너덜해지는 그런 어, 슬픈 흑역사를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비닐도 용납치 않겠다고 오늘 다이소를 살짝 둘러보는데 요런 아이템을 발견을 했어요. 이천 원이고요. 메다수가 딱 두 배 비싸요. 일반 테이프보다 두 배 비싼데 오십 미터인데 어, 아, 길이가 오 미터네. 오십 미터가 아니라 큰일 났다.
보통 테이프들이 제가 잘못 봤어요. 오십 미터인데 얘는 어, 부틸 방수 테이프라고 아주 두꺼운 거를 사긴 했습니다. 한번 써보기를 하고요. 오늘은 일단 마저 고라니망을 쳤고요. 오늘의 영상 꿀팁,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고라니망을 처음 치시는 분한테 이 끈을 어떻게 고정하느냐, 케이블 타이를 쓰지 않았, 어, 아, 걔 밑에만 쓰고요. 위에 고정을 야무지게 하는 법을 제가 작년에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어, 진짜 이게, 어, 고라니망 오늘 쳐보니까요 금방 칩니다. 고라니망에 이게 해태망이라고도 부르거든요. 네이버에서 사십 미터를 이만 얼마에 이렇게 산 것 같아요. 총 일곱 망이 들어갔고요. 일곱 망이니까 이백팔십 미터의 면적이 딱 맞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대충 이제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당장은 이제 흘러내리지가 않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게 느슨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 절대 떨어지지 않는 법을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오늘 그거 꿀팁 보여드리고 현재 진행사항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영상 한 가지, 포트묘와 터리묘 식재의 차이, 엄청나게 큰 차이점이 있다. 어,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건비가 일단 세 배 정도 들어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트묘 작업을 합니다. 약간 요렇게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죠? 이거 이렇게 딱 매듭하면은 여기서 당겨도, 어, 여기서 이렇게 당겨도, 여기서 당겨도 헐렁해지지가 않아서 문제예요. 그렇지 않게 묶었을 때는 느슨해지거든요. 한쪽에 힘이 가해져요. 제가 타이밍을 놓쳐서 넝쿨이 이제 올라왔다 그러면 얘가 힘이 쫙 당겨져 가지고 분명히 내려오거든요. 근데 넝쿨 물론 없어야겠지만 이렇게 묶는 게 답이다. 그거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일단 지금 현재, 어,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하는 기가 막히게 예쁜 나무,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아, 그린, 에메랄드 그린 많이 심었어요, 큰일 났다고 막 이렇게 어, 살짝 그 유통하시는 우리 형님들께서 겁을 살짝 주고, 우리, 어, 겁 많은 농민, 농사꾼들 딱 이제 그렇게 해야, 근데 그분들도 그렇게 해야 수월하게 유통이 되니까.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주변에 에메랄드 그린이 그렇게 많나? 별로 없거든요. 우리 생활권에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 왜 돌아다니면 아주 일부, 아주 소수의 공간에만 있는가? 저는 아직 이제 시작이다. 아직 에메랄드 그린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고 해서 아, 계속 좀 해보는 거죠. 뒤에 보이시는 이 기가 막힌 나무는 블루 에로우고요. 아, 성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어, 식재 현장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면 전환! 언제나 그렇듯 영상 오 분 만에 본 영상이 시작되는 말 많은 최고봉입니다. 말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주의가 산만하다 때문에, 어, 다양하게, 어, 갑자기 이리 새고 저리 새는 그 그 점 귀엽게 봐주시고요. 어렸을 때부터 산만하다고 많이 혼났어요. 근데 안 고쳐집니다. 네. 지금 바깥 양반, 저 그 와이프인 바깥 양반한테도 맨날 이렇게 산만하고 하던 말 자꾸 어디로 새냐 이런 어, 잔소리를 들어도 고쳐지지가 않아요. 네, 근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최고봉 농원의 어벤져스가 모였습니다. 이 뒤태만 봐도 대충 이제 최고봉의 찐팬 오랜 구, 구독자님들은 알고 있을 텐데요. 아, 이 조합을 아마 본 적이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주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어, 아, 이 그 최고봉 농원의 어벤져스 실 최고봉 농원의 실소유주와 어, 아, 예, 다, 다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아, 시끄러워요.
어서 오세요. 네. 이곳은 어, 저희 작은 아버지로서, 네, 제가 이제 농사를 처음 심고 어, 세 번째, 두, 세 번, 두 번째 해에 아, 진짜 쉽게 심는 법을 깨달았다면서 어, 제 꼬드김에 넘어가서 지금 주말마다 허리에 파스를 붙이시는 저희 <laughs> 어, 이 연휴에도 이렇게 또 제가 작은 아버지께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를 해가지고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 망쳤어요.
그리고 이곳은 최고봉 농원의 실소유주이자 최고봉의 모든 재산과 권리를 가지고 계신 어, <laughs> 예, 뭐라고요?
밥 차려! 밥 차려라!
네. <laughs> 저희 박
안녕하세요. 박한양구마입니다. 어머, 아! 아!
<laughs> 아,
오늘 이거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두 분의 지금 어, 조합이 굉장히 조화로워 보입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저희가 어 지금 그 멀티가 잘 안 돼요.
예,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집중하시느라고 지금 대충대충 꽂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어, 굉장히 이거 시스템적인 걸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인 일 개조로 하고 있고요. 어, 원래 사실은 이게 원래 이 작업을 안 해도 돼요. 흙을 먼저 다 이렇게 비닐 위에 올려놓으면 심으면 자동으로 흙이 덮여져야 되거든요. 근데 흙을 올려놓고 다 심지 않은 상태에서 비가 내렸더니 흙이 다 쓸려 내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비가 또 잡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들고 계시면 옆에서 이렇게 가져다가 놓고 한다. 그럼 간격 뭐 대충 하는 것 같잖아요. 아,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 어, 답이 있다. 왜냐면 여기부터 심어야 맞잖아요. 여기서부터 쭉 해오고 있는데 왜 여기부터 하는가를 보면은 어, 저쪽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식으로 심냐면요, 여기 두 개 있고 이 가운데 하나를 박을 겁니다. 이 가운데 하나를 박고 가운데 먼저 이제 크다 보면 얘네들이 붙잖아요. 크면은 가운데부터 먼저 속가를, 속가 빼기를 합니다. 가운데부터 쫙 빼면은 가운데 구멍이 생기잖아요. 거기다 비료도 하고 풀나는 거 겁나면 제초 매트 싹 깔면 관리가 너무너무너무 편하겠다라는 생각에 올해 이제 처음으로, 아 작년에 이제 블루핸즈에 그렇게 관리를 해봤는데 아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고, 왜 여기부터 안 심고 여기부터 정심 사납게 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아주 어 굉장히 과학적인 그 식재 시스템입니다. 일단은 어, 첫 줄만 간격을 딱 자를 대고, 자도 그냥 어, 자, 어, 그 고추 말뚝 있죠. 그거를 딱 일 미터나 일 미터 이십으로 딱 잘라놓고 처음에는 좀 시간 걸려 하나하나 재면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는 여기서 딱 보면 얘와 얘 사이에 얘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에 두 개가 이렇게 심어져 있죠. 그 사이에 딱 끼우는 거죠. 그러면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멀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등 돌리면은 자를 보고 될 게 없으니까 여기와 여기를 보고 여기를 먼저 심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칸 가고 어, 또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에 딱 심고, 또 한 칸 가서 여기와 여기, 여기에 심고, 요 그 다음에 이쪽 줄을 다 심고 나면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쪽 줄하고 심었던 거와 일자로 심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이 전체의 어, 줄을 어, 이 사이 간격을 한 줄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줄 댈 필요 없이 그냥 보면서 이제 이렇게 심으면 되는 거죠. 그럼 딱 보면 얘는 일자, 그리고 나중에 어 저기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했습니다. 한 줄 먼저 가고 이쪽 줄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줄 할 때는 얘 줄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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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식으로 했습니다. 근데 오, 오늘은 이 바깥 양반이 이제 그 다리가 짧은 관계, 아, 팔이 짧은 관계로 가운데 거는 비워놓고, 아예 예, 욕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무튼 가운데 거는 이제 나중에 이 길이가 긴 제가 하는 것으로다가 하고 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이 조금 너무 정신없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를 안 대고 어떻게 간격을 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 양반은 저기서 여기만 보고 딱 하죠. 여기랑 일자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와 여기 사이에다 대야 여기와 여기 이제 돌아봤을 땐 얘와 얘가 일자거든요. 얘와 얘가 일자듯이. 그러면 얘와 얘의 간격도 좀 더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아주 과학적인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어, 하고 있다. 아, 여기와 여기 사이 기가 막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는 막 보는 게 아니냐면 여기 가운데 부분에 줄이 쳐져 있어서 여기에서 대략 육십 센티미터 정도를 띄었습니다. 이게 백팔십 그 비닐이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 육십, 아, 여기와 여기 육십. 그래서 실제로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거리는 일 미터 이십 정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받게 되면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육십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 아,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 거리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어, 지금 심고 있는데, 어, 심는 시스템은 아주 체계적이고 굉장히 만족하지 않나요?
진짜 편해요.
아, 편하, 편합니까?
아, 이거 심는 거는 솔직히 날씨만 안 더우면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오!
어우!
예, 이 심는 소감 좀 자세히 디테일하게.
너무 편하고요. 물론 옆에서 작은 아버님께서 엄청 고생해주고 계시지만 이것만 만약에 해라. 하루 종일 날씨만 안 더우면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머.
이렇게 왜 머리카락이 긴 애들에게 걸릴 수가 있어.
예, 이게 감자인데 좀 요령 같은 거 좀, 좀 꿀팁 좀 알려주세요. 이거 안 심어 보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깊게 찌르면 얘가 너무 잠기니까요. 적절하게 한번 찍고 얘 넣고 벌리고 빼면 됩니다.
예, 벌린 상태에서 잘 빼면 쏙 들어가요.
근데 뺄 때 이렇게 올려야 되지 하면은 머리카락이 걸려요.
네. 그리고 여기 또 꿀팁은 저는 이제 비를 한번 맞으면 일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 비를 맞기 전에 얘가 완전 모래 상태잖아요. 그 약간 요 상태. 요 상태에서 그냥 흙이 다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심으면 딱 넣는 순간 흙이 자동으로 덮이는 아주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 비가 와서 살짝 이 인력이 조금 더 추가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그래도 어, 편하다.
근데 비가 와가지고.
그리고 간격 예전에 신경도 안 썼는데 이제는 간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야 체계적으로 판매를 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이렇게 해봅니다. 네, 말이 좀 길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어, 혹시 바깥 양반께서 저기 고라니망 그 묶, 묶는 요령 그거를 조금 잠깐 시간 내서 조금 알려주시면 어쩐가 싶어 갖고요.
네.
어차피 이거 보면 끝나잖아요.
갔다 오세요.
내가 너 혼자 하고 있어.
아, 예. 그럼 저 밑에서 고라니망 혹시,
아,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아, 예, 잠깐만 후딱. 예, 우리 많은 분들께서 이 바깥 양반의 고라니망 묶는 그 꿀팁을 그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지금 어, 작업하다가 맥이 끊겨서 지금 살짝 어, 왜 갑자기
이럴 때는 이 말이야. 일을 파바박 해야 되는데 말이요. 이게 흐름 끊고 말이요.
예, 일하다가 흐름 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극대노하시는 이 성격이어가지고
한 번 할 때 빠바박 하고 어? 어, 해야지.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일단 어, 지금 한창 연휴더라고요. 저는 내일까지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잘못된 예가 딱 여기 앞에 보여지고 있, 아, 잘못된 건 아니죠.
다 여긴 다 제대로 했어요.
여기 너무 높다, 그죠? 지금 약간 요런 느낌인데요. 이게 제가, 제가 예전에 이제 알기로는 푸르지크 매듭인가 막 그런 산악 그런 걸로 했는데, 얘가 자세히 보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약간 얘가, 아, 잠깐만요.
얘를 살짝 풀러봐.
살짝 요렇게 약간 그 약간 씹히는 느낌, 그죠? 이게, 이게 딱 좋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그럼 한번 풀어봐 주시겠습니까? 원래 제가 작년 풀기가 어렵죠.
근데 저희 짱짱한데 이거 푸르기가.
풀기가 어려울 만큼 잘 안 된다.
네.
그럼 제가 해드릴게요.
아, 예를 들면 이거를 제가 아래쪽으로 빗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제가, 제가 이거 잠깐 풀게요.
이렇게 있으면
제가 잠깐 풀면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저로 찍어주십시오. 진짜 얘는 일부러 떼려고 해도 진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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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떼집니다. 어, 작년에는 제가 이러고 말았거든요. 이러고 있어도 어, 괜찮아요.
괜찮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만, 살짝만, 아, 예, 예, 화면 제가, 제가 이제 찍어 드릴게요. 자, 풀었습니다. 작년엔 제가 그냥 이렇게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도 쫙쫙 당겨서 하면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근데 처음부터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예,
이렇게 있으면 처음에는 이쪽으로 안쪽으로 매듭을 주시고, 그럼 얘가 이쪽에 텐션이 갈 거 아니에요?
예, 예, 텐션이 이쪽으로 갔다. 네,
아, 그 다음에는 일단 텐션 주고, 근데 반대쪽을, 반대쪽도 하는 거야.
예, 반대쪽을,
근데 지금 여기 원래, 으아! 잠깐만.
아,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아, 여기 이미 왜냐면 해놨어. 다른 데 해놔서 이렇게 했으면은,
아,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예, <laughs> 지금 잠깐만.
아, 어, 나 힘이 안 된다. 아.
이게 또 꿀팁이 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오잖아요. 일단 할 때는 저희가 또 어떻게 고라니망을 폈냐면 하나하나 묶으면서 간 게 아니고 일단 쫙 끝까지 핍니다. 한, 한 롤을 쫙 피면서 얘를 이제 피면서 이제 쫙쫙 오는 건데, 일단 방향은 상관없고 어디든 하나, 한 바퀴를 돌린다. 아, 한 바퀴를,
오는 쪽, 그 해갖고 오는 쪽 먼저 당기셔야 돼.
예, 예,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했으면 여기 먼저 이렇게 최대한 당깁니다.
네.
그러면 어, 이 앞에는 아직 그 당겨지지 않은 상태죠. 요 앞에는.
그쵸, 그쵸.
그렇지. 지금 얘는 이제 저희가 설치를 해놨는데, 그러면 여기를 최대한 얘는 이렇게 당기고 얘로 감았으니까 얘로 이렇게 다시 한 바퀴를 감아준다. 이거 맞잖아요. 그죠? 와, 근데 진짜 이거 텐션
제 손으로 다 가리고 있어.
약간 요렇게 이렇게 한번 감고 이렇게 한번 감는 겁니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 이렇게 쪼여요. 그래서 이거 빼려면 진짜 힘들게 빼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한번 볼게요. 반대쪽에 약간 모양이 이쪽은 이 모양이고요. 바깥쪽에서 보면 약간, 어우, 화면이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아, 진짜 카메라.
아, 아, 바깥쪽에서 보면 약간 요런 모양, 얘와 얘 사이에 찌부되어 있는 약간 요 느낌이, 잠깐 화면 전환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묶었더니 너무나도 짱짱하게 잘 묶였다. 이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빨리 일 마치고, 어, 아무튼 요렇게 했더니 어, 신세계였고, 일부러 풀으려고 해도 진짜 안 풀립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원리로 매듭을 했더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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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했고, 또 이렇게 이제 어떻게 또 작업을 하냐면 이 위에를 이렇게 묶어가면서 밑에는 신경도 안 쓰고 쭉 가요. 처음에는 일 차 어, 고라니망 하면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이 지주대를 펼쳐놓는 거. 그 다음에 지주대 박는 건 금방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망을 또 펼치는 거. 망 끈 잘라야 되고 엉키지 않게 망을 푸르는 게 진짜 핵심 포인트인데, 그거는 나중에. 오늘 다 해버렸어요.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 고라니 선생님 또 오실까봐 겁나가지고 후다닥 해버렸는데, 고라니망을 잘 펼친 다음에 쭉 끌고 가면 되거든요. 쭉 끌고 가서 아예 다, 다 핀 다음에 이 하나하나씩 올려가면서 이렇게 묶는 작업을 하니까 너무나도 이거 묶는 건 정말 금방이에요. 피는 게 오래 걸리고 아무튼 순식간에 작업을 끝내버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저 계속 심으니까요. 다음 기회가 있으면 어 그렇게 한번 어 풀로 보여드리고, 어 일단 처음에 위에, 위에만 이렇게 피면서 다 묶어버려요, 전체를. 그 다음에 아래쪽은 딱 정확하게 일자를 내려서 아래쪽에도 저 끈이 있는데 저 끈을 여기에다 묶는 게 아니고 그냥 딱 일자로 폈어. 화면 전환할게요. 이 노란 끈을, 이 아래쪽은 노란 끈을 여기에 묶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만 묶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이, 이 라인을, 이 라인 보이시죠? 여기를 당기다 보면 여기까지 가요. 여기만 케이블 타이로 한번 딱 묶어주면 끝! 이렇게 끝냈다. 아, 근데 딱, 딱 지금 말씀드린 이, 어, 순간 어제는 어, 이 없었던 우리 땅 주인분의 이 차 방문 흔적이 딱 보여집니다. 어제 없었거든요. 이 차 방문. 어, 음, 마지막이니까 한번 와봤다 라고 하면서, 근데 감사하게도 지금 원만하게 합의를 하다 보니까 어, 고랑으로 다녔어요. 고랑. 네, 원래는 여기 없었거든요. 진짜 이게 어, 어, 고랑으로 이렇게 어, 너가 잘했으니까 고랑으로, 어, 어디가? 어, 고랑으로 가야지. 어디? 어, 잠깐만. 아, 점프했네 여기서. 아하, 아무튼 이거는 어제, 어제의 흔적인데 저, 저, 절로 또 가버렸네 또. 네. 어, 저도 처음 오늘 이제 처음 발견한 건데, 고란 형님이 큰 피해는 어, 여기 또 하루 만에 또 한번 또 순찰 또 그, 그 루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도 거기 내 땅 가봐야지 하면서 한번 와본 것 같은데, 예, 예, 아무튼 한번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는 올 일이 없다. 네, 그게 아주 중요한 거고요. 이 발자국의 흐름을 봤을 때 요쪽에서 들어와서 저쪽으로 넘어가는 그 순찰 방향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고라니망 잘 쳤고, 생각보다 나무 심는 건 조금 늦어졌어요. 근데 내일까지 딱 하고 비를 딱 맞이하면 좋지 않을까. 비 양이 조금 적어져서 조금 그렇긴 한데요. 아무튼 어, 계속 계속해서 진행 상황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아, 마무리 또 저기 우리 그 최고봉 어벤져스 바깥 양반과 작은 아버지의 그, 그 훈훈한 이 조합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이제 몇 줄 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요 농장에 썰프레아, 골든 브라반트 일부, 어, 리틀 자이언트 이 세 가지가 일부가 조금씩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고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셔요?
아, 그거 내일 해도 됩니다.
아니, 안 되겠어.
예, 내일 하셔도 됩니다.
마무리 뿅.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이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 새롭게 이렇게
아유, 그래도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고 하니 저도 좋고, 저는 이제 도움 입장에서 어, 두 분이 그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좋습니다.
<laughs> 예, 가, 감사합니다.
아무튼 화이팅! 올해는 정말 올해는 어, 옛날에 한 어, 사 년 전보다는 훨씬 잘 돼가지고 어, 정말 올 가을에는 아우 이만큼 컸어요라고 어, 잘 하고 싶은,
오늘 또 아, 그렇죠. 올 가을에 일 미터 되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돼지라도 한 마리 잡아야지.
일 미터는 그럴 일은 없죠, 근데. <laughs> 아, 고사, 고사 지내는 걸로?
<laughs> 그러지.
아, 일 미터 만들어 달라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휴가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이 노지에 이렇게 그 여왕님께서, 원래는 이제 보통 노지로는 안 나오시고 전화 오다를 주로 하시나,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밥 차려라. 막걸리 내와라.
<laughs> 오늘 이렇게 심으니까 솔직한 마음 어떠십니까?
아, 솔직한 마음. 솔직히 그 <laughs> 지난 초창기 때 막 진짜 이 바닥에서 구르면서 잡초랑 싸우고 막 이거 묶는 거 힘든 거 너무 빡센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는 솔직히 오늘 힘들었던지 모르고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내가 이 꽂아서 이렇게까지 제가 해서 큰 애들을 또 심은 거잖아요. 근데 감회가 새롭고 기분이 좋고 또 얘네가 또 얼마나 이렇게 예쁘게 클지 그 기대가 되고 기분이 아주 좋아요. 아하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끝났나요?
예, 상 차려라.
<laughs> 아니, 자꾸 고생 많으셨습니다.
신선놀이도 하자. 밥 차려.
뿅!
뿅.
<laughs> 전 내일까지 하고 가야 돼요.